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느헤미야 팔 장 느헤미야 팔 장 십삼 절 말씀부터 구 장 육 절 말씀까지 이렇게 걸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십삼 절부터 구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팔 장 십삼 절 말씀부터 구 장 육 절 말씀까지를 읽겠습니다. 교독합니다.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 전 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그달 스무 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에서 세 번째 귀환하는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다시 수축을 하였습니다. 성을 세운다는 것 참으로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거할 공간을 세우고 이쪽과 저쪽을 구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그들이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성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하는 일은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을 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를 구분해내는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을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 것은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백성들이 말씀에 의해서 자신들의 삶을 비추어 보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자신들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이 본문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성경을 읽고 하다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의 명령에 따라서 초막절을 지키는 이야기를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초막절, 우리에게는 잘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절기이기도 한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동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율법의 말씀에 너희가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떻게 돌보셨는지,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그 백성과 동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회상하고 다시 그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라. 초막절을 지키는 내용은 본문에 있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집에 거하는 게 아닙니다. 초막을 짓고 나뭇가지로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나뭇가지로 집 지은 그 초막 속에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을 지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체험학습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나무가지 하나하나를 세워가면서 초막을 만들고, 아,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이런 초막에 거주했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아니고서는 그 어느 곳도 바랄 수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셨던 그 광야, 광야 속에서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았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아, 우리가 지금 편안한 양옥집에 사는 것, 편안한 곳에 거하는 것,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아주 굉장히 의미 깊은 절기라 생각을 합니다. 요즘 사람, 요즘 유대인들도 이 초막절을 지킵니다. 초막절을 지키는데 이게 조금 많이 변질했다랄까요? 변했다고 할까요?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야외용 텐트를 쳐놓고 베란다 안에서 이제 그 안에서 자는 겁니다. 뭐 집 안에서 야영을 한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지붕 위거나 광장이거나 등등 초막을 지으라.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팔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십육 절 시작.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자, 초막을 짓는 것은 그 뜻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처럼 하나님의 주신 바 은혜를 회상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념하는 마음으로 초막 짓는 심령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은 그 백성이 애굽의 노예에서부터 풀려나서 정치적인 자유를 얻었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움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도록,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오직 여호와 신앙만 간직하도록 전후좌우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내몰아서 그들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반석을 칠 때 이제 거기서 생수가 나오게 하셨던 이 모든 경험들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 우리가 살 수 없구나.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정말 이 길을 걸어갈 수 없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어떻게 임하였는지, 가나안 칠족을 하나님이 어떻게 멸망시키셨는지, 이런 것들을 회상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걸 회상하는 절기가, 그 감사의 절기가 초막절이었다는 것입니다. 믿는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갈 때마다 이 은혜에 대한 회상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먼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모든 걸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돌이켜보며 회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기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믿는 성도들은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왜 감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니 정말 은혜로 모든 것을 볼 수 있고 은혜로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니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회상으로 감사가 출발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이제 말씀에 의해서 초, 초막절을 지키게 되는데, 초막절을 지키는 그 백성들의 모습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는 계속해서 회개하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했는데, 감사하고 보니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벗어나 있었고 정말 하나님 앞에 모자라는 존재였구나. 감사와 함께 깨닫는 것, 회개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죄를 자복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거슬러 올라가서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초막절에 있었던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대한 깨달음과 감사를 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면서 이방 사람들과는 절교하고 자신의 죄와 조상의 허물을 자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낮 사분의 일, 한낮의 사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하였다. 죄를 자복했다.
말씀에 비추어 보니, 말씀을 낭독하는 대로 보니 볼수록 볼수록 들을수록 우리가 하나님 섬기지 못했구나. 우리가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이 유일하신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살았어야 되는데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겼던 우상숭배의 죄가 나만 죄 있는 것이 아니라 조상적부터 죄가 있어 왔구나. 이 끊임없이 흘러내려가는 악한 세력의 영향력, 이 죄의 뿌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마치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순서와 비슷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자복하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 자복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다 나 자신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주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정말 금식하는 마음으로, 통곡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하는, 내가 정말로 죄인입니다. 아주 속속들이 죄인입니다. 본질적인 죄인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의 무릎을 꿇는 자복의 신앙을 하나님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놀랍게도 회개와 자복의 역사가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 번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복하고 회개했는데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 한 번도 외면하신 적이 없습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자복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시며 축복을 허락해 주셨음을 성경 말씀이 끊임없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할 때, 자복할 때 새로운 시절이 열려지고 새로운 지평이 열려지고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는 사실. 그래서 회개함으로 출발하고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이 자복의 신앙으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백성들이 초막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시간을 이제 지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정말 말씀을 들을수록 정말 그리고 과거를 회상할수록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할수록 깨닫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를 깨닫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주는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예. 모든 천군이 주님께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이냐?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 이름이 존귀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이름이 여호와이신 하나님, 다음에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보존하시는 섭리의 하나님, 이 모든 고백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니 모든 천군 천사조차도 주님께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초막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감사하며 나아가는 믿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시간 되시기 바라고, 초막절을 지키면서 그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올바른 관계를 다시 한번 맺음으로써 회개함으로 자복함으로 새로운 세계를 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깨닫는 것, 말씀이 낭독되고 감사하고 회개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지으실 뿐만 아니라 보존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발견의 믿음이 우리에게도 채워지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찬양의 결론, 우리 신앙생활의 결론은 하나님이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잘 살고 내가 문제 해결받고 내가 복되고 내가 승리하고 내가 높아지고, 이게 신앙생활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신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지, 신앙의 결론은 하나님이지 인간이 아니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더욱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며 더욱더 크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축복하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심을, 여러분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광야길 같은 이 험난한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가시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